우와. お店いっぱいあるね。
うん。めっちゃお腹すくよ。
아, 아, 맛있겠다.
イエーイ。
はい。
なんかそっちに日本のお祭りみたいな屋台がいっぱいある。
うん。우와. 대박.
でも、鳩がいっぱいいる。
<laughs>
綺麗。
어, 어. わかる。えー。
私こっちや。行きますよ。
그니까.
うわ、そんな。
え、これで
さんじゅうよんばん。
大丈夫。うん。
いいよ。さんじゅうよんばん。
어떡해.
お、何？
え、ええー、やばい。
一番、にばんめにいいやつ。
めでたし、めでたし。
イエーイ。
まゆちゃん。
まゆちゃんじゅういち。じゅういち。
えー。これ何？
え、一番一番。
おー！いや、잠깐만, 야, 우리 무리.
おー、やばい。
야, 私たち無理だよ。え？
じゃあ、はい、が、あー、緊張する。
지금 다 뺏, 기다, 기다 뺏겼어.
あー、緊張。最悪。あ、最悪。一番悪い。
えー、ダメです。
ダメです。
やだ。
じゃあ、이젠 너다.
あ、待って。
あ、私。
私これでするよ、これ。
うんうんうん。어, 나왔어?
何？
さんばん。
お、すごい。
何？
야, 最悪？
最悪。
야, 야, 꺼내봐, 꺼내봐.
ダメです、ダ メで す。
아, 진짜 웃기다.
아, 짜증나.
二人最悪。
우리, 우리 노로이. 노로이에 걸렸다. 内容は違うけど、悪いことは同じ。あー、オッケーオッケー。
ゴミ捨てる場所はどこですか？
ダメです。捨てたらもっと悪くなります。
えー、
好きな人来ない。
やだやだやだ。
私は、私は。
えーっと、ああ、病気は治る治る。
おおお、다행이다.
でも、あの、やりたいこと叶わない。で、えっと、好きな人は現れない。
なんで。
運命の人は現れない。で、引っ越ししちゃダメ。
えー、おー。
あ、で、旅行してるときに悪いことが起きる。
うん。え
付き合うことが悪い。
ー。야, 나 悪い男만난대.
まあね、結 婚できないって。
이거 봐.
いいです。
はいです。これ、にひゃくえん？
にひゃくえん。
헐, 헐, 재밌겠다. 와, 와, 캬라, 캬라. 아, 나 이옷이.
あ、よし。お、え、じゃあ、いやいや、じゃあこっちにする。
아, 난데? 어, 나 그럼 이걸로 할까? 아, 뭐하지? 안 돼! 나, 아, 나 하고 싶은 걸로 됐어! 와, 나.
優勝します。
아이, 나 마리오. 아, 얘 이름이 뭐지?
어, 루이지.
아, 루이지. 아, 루이지. なんでなんで 몇 등이야, 몇 등이야. 아싸, 이 등.
こんにちはもギャルだよ、こいつ。え、やだ。写真撮ろうや。
메론빵. 제닌 노마르?
うん。
맛있겠죠?
네. 야야.
야야. 근데 이것도 맛있어 보임. 근데 한 개에 삼백오십 엔이면 이거 두 개에 칠백 엔인가?
どれがいい？
와, 진짜.
えー、やっぱこっちだよ。
에, 진짜 야다.
うん、こ れやばい。
아, 진짜 싫어. 응. 에, かわいい。
すいません。이건 언니 거.
<laughs>
에이.
めっちゃ感動した。
ちょっとこれぐちゃぐちゃになっちゃったんだけど、これは
意味わかんない。
うんち。
<laughs> 意味わかんない。
うんち取る。
初めてスシローです。
いや
テーブル。
ー。 응, 테이블.
で、サイゼリアも同じ。あ、サイゼもね。え、でもサイゼ帽子があるからちょっとは。
오, 대박. 진짜 크다.
짠. 원래 그 오마카세 가면 얘기하거든? 꼭다리 먹고 싶은 사람 있냐고.
우와, 잠깐만. 이거 뭐야? 대박. 이 네모 거 사고 싶었는데.
계란말.
응.
짠.
오, 미쳤다, 미쳤다. 생각보다 완전 괜찮은데?
두께는?
좀 두껍게?
진짜 뭘 생각한 건지 모르겠어.
<laughs> 아, 진짜 맛있겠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후토마키.
그지 뭐.
나도, 나 가지 좋아.
가지 좀.
아침 열한 시부터 총을 쐈다고?
한국에선 볼 수 없는 색깔. 헐. 삼월에 개봉함.
江戸川コナン君。
待ってろよ灰原。俺が絶対助けに行く。
또 보러 왔다. 슬램덩크. 아, 타이타닉도 보고 싶은데. 아바타도 보고 싶고 바빌론도 보고 싶고.
바빌론은 뭐야?
그 엄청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 영화.
그래? 근데 여기서 지금 아바타도 하고 있어?
아마 할걸?
아바타 보러 오자.
그러니까 아바타도 보고 싶고
어, 한국 가면 안 할 텐데 이제.
어 에브리띵 에브리원 에올?
시간이에요. 아, 여기. 안녕.
안녕하세요. 정대만 역할의 김철입니다.
<laughs> 에, 고지라.
컷.
에,
잉. 부메랑 아님.
손 씻어야겠다.
갑자기?
아, 이거 이거 손으로 이렇게 만져줘.
아, 주섬주섬 <laughs> 손 씻으러 왜 이렇게 웃겨?
어, 하나, 둘, 이렇게. 하나, 둘만 할 테니까. 아, 셋, 노.
せーの.
이렇게.
나온다. せーの. 고치소사마.